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칠 장 십팔 절에서 팔십삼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민수기 칠 장 십팔 절로부터 팔십삼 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둘째 날에는 잇사갈의 지휘관 수알의 아들 느다넬의 헌물을 드렸으니 그가 드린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이라. 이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의 헌물이었더라. 셋째 날에는 스불론 자손의 지휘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의 무게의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헌물이었더라. 넷째 날에는 르우벤의 자손의 지휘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의 헌물이었더라. 다섯째 날에는 시므온 자손의 지휘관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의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의 헌물이었더라. 사십이 절. 여섯째 날에는 갓자손의 지휘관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의 헌물이었더라. 일곱째 날에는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이라. 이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의 헌물이었더라. 여덟째 날에는 므낫세 자손의 지휘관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이었더라. 육십 절. 아홉째 날에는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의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의 헌물이었더라. 열째 날에 단자손의 지휘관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의 헌물이었더라. 열한째 날에는 아셀 자손의 지휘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의 헌물이었더라. 열두째 날에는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의 헌물이었더라. 아멘. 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민수기 칠 장 십팔 절부터 팔십삼 절까지 긴 부분의 말씀은 십이 절로부터 시작해서 팔십삼 절까지 어, 유다 지파로부터 시작을 해서 각 지파별로 이제 하나님께 그 어, 지파의 지휘관이 어, 헌물을 드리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열두 지파가 동등한 예물과 동등한 제사를 드리는 것이다. 그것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열두 지파가 동등한 권위와 특권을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은 단지 하나님 앞에 각 지파가 어떤 헌물을 드렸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보다는 어, 특별히 이렇게 길게 어떻게 보면 어, 어떤 이들은 이게 의미 없이 같은 이야기가 반복되어진다고 이야기는 하겠습니다만, 그러나 열두 지파가 하나님으로부터 동등한 권위를 얻게 되어지는 것은 그들이 똑같이 하나님 앞에 동등한 예물과 동등한 제사를 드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우리가 드려야 할 것들, 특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것으로 규정되어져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만물, 첫, 어, 초태생, 처음 태어난 것, 혹은 어, 곡식의 첫 소산, 어, 이것을 만물로 하나님 앞에 반드시 드려야 되고, 어, 그리고 첫째는 다 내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이, 어, 첫째는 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자손들을, 어, 그 죽지 않게 지켜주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 가운데에서 살아난 사람들, 그들은 다 하나님의 것이다. 이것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한다. 아, 오늘 우리가 주시는 이 말씀에서 특히 오늘, 오늘날 우리는 좀 더 포괄적으로 이 개념을 적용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입은 자라고 고백하면 그는 자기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잊어버리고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교회는 다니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는 하나님과 관계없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마리아의 열 명의 나병 환자를 고쳐주셨을 때에 단 한 사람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고 나머지는 어디로 간지 알 수 없게 뿔뿔이 흩어진 것을 봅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의 믿음의 생활의 모습들은 어, 사마리아에서 나병을 낳은 흩어진 아홉 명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인데, 우리가 성경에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구원의 은총을 입은 자라고 고백하는 순간 그는 하나님의 것이다. 이 개념, 이 관계를 우리가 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자들은 누구나가 공이 동일하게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자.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것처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영을 A라고 하는 곳에서 다른 장소로 옮겨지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성막이나 성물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해를 입지 않고 잘 이동할 수 있고, 그래서 그곳에서 다시 성막을 세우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은총을 입은 것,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내가 하나님께 은총을 입었다면 열두 지파가 공이 동등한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고백하는 순간 우리는 이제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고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고 더 이상 나를 위해서 살지 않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왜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보혈을 흘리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가? 그 말씀에 구원을 받은 자들, 예수의 보혈로 구원을 받은 자들이 이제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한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한 삶, 그리고 이웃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은 그가 진실된 신앙인이냐 아니냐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지 내가 삶의 한 방식으로 그걸 선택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진실된 관계를 맺는 사람이 되면 내 삶은 주를 위해서 이웃을 위한 삶을 당연히 살아가는 것이다. 그래서 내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으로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이 동등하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민수기 칠 장에 나오는 이 이스라엘의 지휘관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거죠. 구원의 은총을 입은 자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물을 드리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그들이 드리는 것은 모든 지파가 동등합니다. 헌물로 드리는 것은 은쟁반 백삼십 세겔짜리 은, 은반입니다.
백삼십 세겔은 대략 한 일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되어지는 은이고, 이 은반에는 주로, 어, 가루와 같은 밀가루와 같은 고운 가루와 같은 것을 담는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바리라고 하는 것은 대야와 같은 것인데 칠십 세겔 대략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이 되겠고, 어, 이것은 주로, 어, 포도주나 또는 피를 담는 그릇으로, 액체를 담는 그, 그릇으로 사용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번제단이든 향단이든 간에, 어, 특히 번제단에서 사용할 때, 어, 우리가 소제를 번제로 드릴 때나 또는 그 피를 하나님 앞에 뿌릴 때나 그럴 때 이런 바리가 필요하고, 또 우리가 전제를 드릴 때 담는 그런 것들이 바로 이 바리가 어, 되겠고, 이것들을 각 지파가, 어, 각 지파의 지도자가 하나씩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열 세겔 무게의 금, 어, 국자 비슷한 금그릇을, 어, 드리는데 거기에는, 어, 향단, 향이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은과 금을, 어, 금으로 되어 있는 제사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끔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제물로는 번제물, 속죄제물, 화목제물 이 세 가지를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번제물로는 숫송아지 열두 마리, 숫양 열두 마리, 일 년 된 숫양, 아, 열, 어, 그, 이, 어, 열두 마리. 그러니까 뭐냐면 한 마리씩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숫양 한 마리, 어, 숫송아지 한 마리, 일 년 된 어린 양 한 마리씩. 그래서 열두 지파니까 이것을 합하면, 어, 열두 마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각 지파별로 번제물로 숫송아지 하나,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 이렇게 드리게 됐고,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 어, 우리가 잘 알다시피, 어, 속죄제에 주로 드리는 것이 어, 염소를, 어, 드리게끔 되어 있고, 이것은 레위기 십육 장의 속죄일에, 어, 한 마리는, 어, 아사셀을 위해서 광야로 보내는 그런 것들이 염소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목제물로, 어, 드리는 것은, 어, 소를 두 마리, 그리고, 어, 숫양을 다섯 마리, 숫염소도 다섯 마리, 일 년 된 어린 양 다섯 마리 이렇게, 어, 드리게끔 되어 있고, 어, 이렇게 열두 지파가 매일 하루씩 하루씩 돌아가면서 이 양의, 어, 그 제물을 하나님 앞에, 어, 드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것을 다 합해서 이제 다음 시간에 어, 정리하는 그런 과정으로 보게 되면 어, 번제물 숫양이 열두 마리, 번제물로 드린 어, 숫송아지 열두 마리, 번제로 드린 어, 일 년 된 어린 숫양이 열두 마리, 전부 번제물이 서른여섯 마리고, 그 다음에 숫염소가 열두 마리, 어, 전부 마흔여덟 마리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화목제물로 소는 두 마리씩 열두 지파니까 스물네 마리, 숫양은 다섯 마리씩 열두 지파 육십 마리, 숫염소도 육십 마리, 그리고 일 년 된 어린 숫양도 육십 마리 이렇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드려지는 그런 제물의 양이 굉장히 많은 양을 드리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어, 이것을 매일같이 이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렇게 드려져서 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첫째 날에는 유다 지파에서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드렸고, 둘째 날은 잇사갈 어, 지파에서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드렸고, 셋째 날은 스불론의 지휘관인 어, 헬론의 아들 엘리압. 이게 이제 동쪽에 있는 진영들이고요. 그 다음에 넷째 날은 어, 루벤의 지휘관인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동일한 양을 드렸고, 그 다음에 다섯째 날에는 시몬 지파의 지휘관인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동일한 양을 드렸고, 그 다음에 여섯째 날에는 갓 지파의 지휘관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동일한 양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루벤, 시몬, 에브라임은 남쪽 진영에 위치하고 있는 자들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일곱째 날에는 에브라임 지파의 지휘관 암미훌의 아들 엘리사마가, 여덟째 날에는 므낫세 지파의 지휘관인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드렸고, 그리고 아홉째 날에는 베냐민 지파의 지휘관인 기드오니의 아들 아, 그 아비단이 동일한 양의 헌물과 그 다음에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렸고, 그래서 이들은 서쪽에 위치하는 뒤쪽에 위치하고 있는 진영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자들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열 번째, 열한 번째, 열두 번째가 단자, 단지파의 지휘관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드렸고, 그 다음에 아셀 지파의 지휘관이었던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드렸고, 열두째 날에는 납달리 지파의 지휘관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동일한 양을 드렸고, 이들은 북쪽 진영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지파의 사람들이 동일한 양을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열두 지파에게 어느 지파도 차별 없이 동등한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지파의 평등의 개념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으로부터 평등의 개념이 생겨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특별히 우리가 어, 바울이 어, 사도행전을 통해서 강조하는 것이 어, 이방인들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그 얘기를 듣고 어, 동의하지 못해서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것들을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만큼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이 없다라고 하는 것. 이 특권을 모두에게 어, 부여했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드리는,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려서 제사를 드리는 그 특권을 부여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라고 하는 개념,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을 드리는 헌금이라고 하는 개념, 헌물이라고 하는 개념을 내가 의무로 무엇을 해야 된다는 생각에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특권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때 이것은 우리를 즐겁게 하고 우리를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약 성경에서 우리의 그 동등함이라고 하는 그런 것은 창조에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고, 또 하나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동일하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자가 되어질 때 동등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제사를 드리고 예물을 드림으로 동등한 권위와 특권을 누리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하는 일, 이 일을 우리가 즐겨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정예배 또는 우리가 또 교회에서 드리는 공예배, 여러 예배들을 우리가 즐겨 드리는 그런 자들이 될 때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내 마음속에도 그 하나님 주시는 특권을 우리가 갖는 자부심을 갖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어, 민수기 칠 장 십이 절로부터 팔십삼 절까지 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전부 열두째 날까지 십이 일 동안 하루에 하나씩 지켜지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어, 그 안식일에 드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것이 안식 이 첫 번째 날이 언제 시작을 하든지 간에 이것이 십이 일이기 때문에 단 한 번의 안식일은 반드시 지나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그것이 어딘지 우리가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 랍비들의 전통에 의하면 안식일에 드리는 지파가 바로, 어, 그 이 에브라임 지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암미훌의 아들 엘리사마가 헌물을 드리게 되어 있는데, 어, 원래 안식일에는 개인이 하나님 앞에 제물이나 헌물을 드릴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 이, 어, 제단을 봉헌하는 것, 그때, 어, 그, 어, 일곱 번째 날에, 어, 드리는 그런 제사, 그것이 안식일이라 할지라도 그 제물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만약에 그 안식일에 드리는 지파가 에브라임 자손의, 어, 지휘관 암미훌의 아들 엘리사마라면 엘리사마는 안식일이라 할지라도 그 개인적인, 어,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 그래서, 어, 이들에 대해서, 어, 안식일 규정에 예외가 적용되어졌다. 이렇게 랍비들은, 어, 해석을 합니다. 어, 그것에 대해서 성경은, 어, 더 이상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의문에 대해서 그 말씀을 가지고 적용하고 있는 현재의 유대인들의 전통은 어떤 것인가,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대답을, 어, 얻을 수 있는데, 이 제단을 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헌물과 제물은, 어, 각 지파의 지휘관이 드리는 그런 제물은 안식일이라 할지라도 드릴 수 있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이 랍비들의 해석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십이 일 동안의 제사가 근-, 어, 끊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드려졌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팔십삼 절까지 긴 내용을 읽을 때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그러나, 어, 그것이 각 지파는 이 오늘 주시는 이야기가 같은 이야기를 반복한다 할지라도 딱 틀린 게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몇째 날 어느 자손의 지휘관 누가 드린 헌물이다 라고 시작을 해서 끝나는 부분에서는 이는, 어, 누구의 아들 누구의 헌물이다 요거죠. 그러니까 어느 지파에 누가 드렸는가라고 하는 그것, 그러나 드리는 내용물은 다 똑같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지만 그 내용들은 각 지파 지파에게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어, 많은 이들이 이런 내용들 반복되어지는 이야기들을 그냥 건너뛰는 경우들이 많은데 결코 그럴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어, 하나님 앞에 동일한 예물을 드리고 동일한 제사를 드림으로 동등한 권위와 특권을 누리게 됐다. 그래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동등함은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어, 그 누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고, 우리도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의 어떤 특권과 권위를 우리가 얻는 것은 하나님 앞에 드릴 때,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드리기를 즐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